성경 말씀은 구약 성경 이사야 사십사 장입니다. 구약 성경 천이십삼 페이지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아 숲과 그 가운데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 중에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니로다. 아멘. 오늘은 내가 너를 지었은즉, 내가 너를 지었은즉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아, 영어 원문으로는 have made, 어, 킹 제임스 버전은 have forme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완료 시제라는 것인데요. 과거에 만들어 놓고 우리를 방치하거나 방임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문으로 하면 내가 널 만들기 시작했고, 그리고 지금도 널 만들어 가고 있고, 그리고 결국 널 완전하게 만들 것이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계획을 두시고 또 각 사람에게 목적을 두시고 만들기를 시작하셨습니다. 만들기를 시작하신 그때부터 그 목적을 위하여, 그 개인 개인에게 두신 그 계획을 위하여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다듬어 가시며 만들고 계시고 앞으로도 계속 다듬어 가실 것이며 우리를 완전하게 만들어 가시는 그 작업을 결국은 완료해내실 것입니다. 결코 우리를 만들어가고 우리를 지어가는 그 과정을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고 지어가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어떻게 오늘 관계를 맺고 계시는지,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우리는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이사야서를 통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보시죠. 읽습니다.
결코 잊지 않으리라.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아멘. 이십일 절 한번 제가 더 읽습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를 만들어 가시고 지어 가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께 잊혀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허물 때문에 넘어지죠. 또 죄 때문에 쓰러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이 부분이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신다라는 이 부분이 하나님과 사람의 그 차이를 분명히 만드는 부분입니다. 사람은 우리죠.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잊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흘려보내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거리 두고 싶은 사람 있지요. 힘들고 어려울 때 도망가고 함께 있어주지 않는 사람, 또 필요할 때만 가까이 오는 사람, 사람을 물건처럼 쓰고 버리는 사람, 이렇게 저렇게 결코 마음에 두고 싶지 않은 사람, 다시 엮이고 싶지 않은 사람 있습니다. 잊고 싶습니다. 그런 사람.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품을 수 없으니까, 감당이 안 되니까 거리를 두고 잊고 싶을 수 있습니다. 또 물리적으로 안 되기도 합니다. 우리의 기억이 기억하고 싶어도 잊혀질 때가 온다는 겁니다. 나이가 들고 몸도 마음도 늙어가고 기억도 늙어가고 흐려집니다. 물리적으로도 안 되고 또 그렇게 하고 싶어서 잊고 싶을 때가 있는 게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잊고 있는 게 당연한데 잊지 않으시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과연 하나님께 마음에 드는 삶을 그때그때 살고 있는가? 하나님이 자녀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서까지 우리를 구원해 내셨는데 과연 우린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고 있는가? 우린 정말 하나님께 마음에 들어서 하나님께서 결코 잊지 않고 계시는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물덩어리임에도 불구하고 죄가 가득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결코 잊지 않으신다. 이렇게 약속하신다는 겁니다. 왜요? 왜요? 허물이 있는 너를 나는 결코 만들어갈 거니까. 죄가 있는 너를 결코 내 아들답게 내 딸답게 나는 너를 지어갈 거니까. 네가 허물 가운데 있어도 죄 가운데 있어도 난 너를 결코 잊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잊지 않을 테니 돌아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잊지 않고 있으니 돌아와라. 내가 너의 모든 허물과 죄를 없이 했으니 돌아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의 허물 속에서도 우리를 자라게 하시고 지어가십니다. 우리가 그럴만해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게 아니라 허물 속에 있을 때에도 원망의 자리, 실망의 자리, 실패의 자리 가운데 있을 때에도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 깊이 간섭하셔서 우리가 빠져있는 그 죄 속에서도 그 죄 가운데서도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지어 가십니다. 우리가 놓여있는, 우리에게 놓여있는 그 열악한 조건들, 그 속에서도 또 그 속에 헤매고 있는 우리 자신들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그 모두를, 그 조건들과 그 조건들 속에서 헤매고 있는 우리 모두를 포함하여 우리를 지어가는 재료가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원망하는 그 자리가 여러분을 만들어가는 재료가 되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쓰러졌던 그 실패의 자리가, 그 조건이 여러분을 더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들어가는 재료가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 실망의 조건 상황, 실패의 그 자리가 전혀 원망의 거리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왜요? 그걸 재료 삼아 하나님께서는 나를 더 잘 만들어 가실 거니까.
아멘.
여러분, 그 실패의 자리에서, 그 어려움의 자리, 원망의 자리, 불평의 자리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허물을 덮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죄를 없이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결코 잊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 삶에 깊이 간섭하셔서 결국은 우리를 온전하게 지어가실, 온전하게 만들어가실 하나님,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를 지어가신 하나님께서는 읽습니다. 업고 품을 것이다. 너희가 노년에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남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부를 것이라.
이룰 사람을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아멘. 이사야 사십육 장 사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사 절 한 번 더 읽습니다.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우리를 지어가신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가신 하나님께서는 노년이 될 때까지, 우리가 백발이 될 때까지 우리를 업고 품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노년에 이르도록, 여러분 성경에서 나이가 다 들어 혹은 노년에 이르도록 이런 의미는 원문으로는 때가 찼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나이가 다 들어 이런 의미는 이제 너의 삶이 다 찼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삶이 다 찰 때까지, 이제 다 차서 호흡을 다하고 삶이 마무리될 그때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업고 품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하나님의 품에서 밀어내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우리를 업고 있는 그 등에서 우리를 떼어내지 않으십니다. 사람과의 차이죠. 이 부분이 우리 인간은 품기 싫고 업기 싫은 사람 있지요. 밀어내고 싶고 떼어내고 싶은 사람 있습니다. 당연하죠. 사람이니까. 어떤 사람들이요? 비교해서 이익이 될 때만 붙어있는 사람, 이렇게 붙어있는 사람 떼어내고 싶죠. 필요 없으면 도망가고 필요할 때만 가까이 오는 사람.
사람을 물건처럼 쓰고 버리는 사람, 이렇게 저렇게 결코 품기도 업기도 싫은 사람이 있죠. 밀어내고 싶고 떼어내고 싶은 사람 있습니다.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품을 수 없으니까, 업기 싫으니까 밀어내고 떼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과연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업힐만 해서 하나님이 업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품을 만한 우리입니까? 돌아보면 정말 품을 만해서 노년이 될 때까지, 우리의 삶이 다 할 때까지 과연 하나님은 우리를 품고 계시는 것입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만들어서 경배하는 사람까지도, 하나님과 우상을 비교해서 다를 것이 없다고 하는 사람까지도, 그런 사람까지도 품고 업어주십니다. 하나님을 자기의 필요에 따라 쓰고, 여러분, 우상을 만든다는 건 내 필요에 이용하겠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상처럼 내가 필요하면 쓰고 필요 없으면 버리고, 그런 사람까지조차도 하나님은 품고 업어주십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오 절 육 절 제가 읽습니다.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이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다른 신들을 만들어서 하나님과 비교하고 저울질하고 필요할 때만 쓰는 하나님까지도, 자기 필요할 때만 쓰는 그 사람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업고 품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품고 업어주신 사람들에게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요? 내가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라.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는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는 내가 말한 것은 반드시 이루는 하나님이다.
아멘.
그리고 나는 내가 계획한 것은 반드시 시행하는 하나님이다. 이걸 기억하라.
아멘.
이사야 사십육 장 구 절 십일 절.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아멘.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철이 들지 않고 그렇게 늙어갈 때에도 사람답지 못하게 그렇게 백발이 되어갈 때에도 여전히 나이 들었지만 어린아이같이 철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품고 업어주십니다. 가슴에서 밀어내지 않으십니다. 등에서 떼어내지 않으십니다. 필요에 따라 하나님을 이용하고 그것도 성에 안 차서 우상을 만들 때조차도, 그 우상과 하나님을 비교할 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그렇게 가치 없이 늙어가는, 그렇게 호흡을 헛되게 쓰고 있는, 그래서 백발이 되어가는 그런 노인, 그렇게 되어가는 우리까지도 하나님께서는 품고 업어주십니다.
아멘.
바라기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업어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계획하신 것을 반드시 시행하시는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돌아보면, 돌아보면 여전히 철이 안 들어있는 나를 보게 될 것입니다. 돌아보면 여전히 어린아이 같은 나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그럴 때조차도, 아니 더, 더 악하여져서 하나님을 필요에 따라 이용만 하고 있을 그때조차도 하나님은 팔을 벌려 우리를 품어주실 것이고, 낙오하고 낙심하고 어쩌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도망가는 그때에도 어서 오너라 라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우리를 품고 업어서 끝내는 길러내시는, 그리고 결국 우리를 온전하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들어 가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는, 여러분 돌아가는 리턴인 겁니다. 리턴. 가던 길을 탁 돌아서는 것. 리턴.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마무리합니다. 내가 지었으니 결코 잊지 아니하리라. 허물과 죄를 덮고 없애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잊지 않고 끝까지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내가 지었으니 품고 업어주리라. 우리를 위해 말씀하신 것을 결국 이루어내시고 계획하신 것을 결국 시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를 품고 업어서 끝까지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우리를 잊지 않고 품고 업어서 사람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들어 가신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호흡이 다할 때까지, 우리의 삶이 이제 다 찰 때까지 하나님 품에서 온전하게 지어져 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